선생님은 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?
제가 살고 있는 데가요, 경기도 광명에서 사십이 년 살았어요.
이 경기도 광명에서.
살아, 예, 예. 근데 이제 지금 여기 재개발 돼가지고, 저기 뭐야, 충북 음성이 제 고향이거든요.
예. 어디요?
그래서 충북 음성이요, 음성.
아, 음성. 예.
예, 그래서 음성에서 지금 이제, 이제 임시 거주하고 있고요.
예.
<clears throat> 그, 그, 그래요.
예.
그,
나이는 그러면은?
나이는 지금 저기 호적상에는 오십사 년생으로 돼 있고요. 저, 예, 원, 원 나이는 오십삼 세 뱀띠예요.
칠십일 세. 그래요. 사별하셨어요?
예, 사- 사별이요, 사별.
이혼하셨어요? 얼마나 됐어요, 사별하신 지?
아, 올 십일월 달이면 삼 년이에요.
아, 삼 년 정도.
네네.
근데 홍동심 티비를 어떤 분이 소개를 하셨다고요?
아이고, 아시, 그, 거기에 가입이 되셔, 돼가지고 자주 관, 본, 보는지 어쩌는지는 몰라도,
그 친구분이에요, 그분이?
예, 예. 아니, 동, 동생 뻘 되는데, 이수,
이라고.
예, 예.
아, 그분이 인제 홍동심으로 전화를 하면은 이 남자분을 만날 수 있다고 전화를 인제 해 보라고 이렇게 추천을 하셨네요.
예, 예. 그리고 홍동심 티비 그거, 저기를 저한테 유튜브를 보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중에 그 용인에 사시는 분, 그분 그걸 보고 제가 호감이 가길래, 예, 예.
예. 예. 예. 예. 아, 그래. 그러면 선생님 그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?
저요?
예.
저는 저기 식당이요, 식당.
아, 지금도 식당을 해요?
아니, 식당을 해, 이제 그, 저기, 저, 뭐, 사십 대 그때 이제 제가 자가 식당을 했는데요.
예.
이게 작년 한 이 년 전까지 이제 그 동사무소, 견인천 사무소 그런데 공공기관에 저기 했어요.
예.
근데 지금 너무 힘이 붙이고 이제 애들이 못하게 하니까 안 하고 있어요, 그냥.
아. 아, 지금은 안 하고 있고. 그 한평생 식당 하면서 사셨네.
예, 예.
자
사십이, 사십이 세부터 했어요.
그러니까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?
삼남매인데요.
예.
아들, 큰아들이 오십일, 마흔아홉, 마흔일곱 이래요.
그래 다 저기 시집 장가 갔어요?
다 갔어요.
아유, 축하드립니다.
네.
어 그래 가지고 지금은 인제 '남자분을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.' 이런 생각이 들어요?
이거 자, 자식, 자식들이, <laughs> 자식들이요, 뭐, 그러고 있지 말고 좋은 사람 만나고.
예. 그 자 자식은 저기 필요도 없잖아, 솔직히.
그러니까 호적만, 호적만 가져가지 말라는데, <laughs> 우리 아들 말이 엄마 호적만 사가지 말, 가져가지 말고 가, 가 맨날 그래요.
예. 하 호적만 파 가지고 가지 말고.
예, 호적은 절대 가져가면 안 된다.
아, 그러니까 그 그것만 아니면 남자 얼마든지 만나도 된다 이 말이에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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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 그래 그나마도 다행이네요, 선생님은.
아, 아유, 자식들이 가라 그래요. 그리고 이제, 뭐, 저기, 저기 저희 인제 아저씨하고는 나이 차이가 많았었어요.
어.
여덟 살 차이.
예. 예. 그 지금은 선생님 그 남자분하고 나이는 몇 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?
그래 갖 예. 그러니까 더 많은 나이가 나보다 더 많아 많은 분 좀 좀 좀 그래요. <laughs>
지금 저기 선생님 칠십일 세시잖아요.
예예. 만으로.
남자분이 나이가 더 많으면 안 된다 이 말씀이에요?
아니 그러니까 많아도 한두 살이 한두 살이지 뭐 많이 예 예예예.
아 너무 많으면 안 된다고. 그러면 비슷하면 되겠네요.
예예.
어. 지금 밥하는 것 같는데 보니까 물소리가 들리고.
아 아니 지금 뭐 여기 예 지금 뭐가 제가 할 하는 일 하는 일이 있어 가지고.
설 설거지하고 있어요? 저기 선생님 지금 일생일대에 지금 그 인연을 만나려고 전화하셨는데 무슨 설거지를 하고 설거지 좀 이따 하세요.
네네네.
그래. 아 참네.
예. <laughs>
인터뷰하다가 또 설거지하는 분도 계시고. 네.
<laughs> 아.
그래 저기 점심은 드셨어요? 아직 점심시간은 아니죠?
예. 점심은 아직 안 먹었어요.
예. 선생님은 건강은 좀 어떠신데요?
건강은 이상 없고 저기 혈압약만 먹어요, 혈압약. 당 당뇨는 없고.
아 아직까지 건강하시네요.
예예.
운동도 열심히 하시고.
운동도 열심히 하죠. 하루에 한 만 오천 보 더 걸어요.
만 오천 보.
예.
만 보도 아니고.
예예.
그 만 오천 보가 더 좋다 하던가요? 만 보보다 더 좋다 그래요, 만 오천 보가.
<laughs> 만 보, 만 보가 저기 적당하다고 만 보 미만이 적당하다 그러는데
예. 좀 욕심을 내고 있네 보니까.
예. 예예.
아 너무 무리하면 안 되는데 요즘 또 날이 더워 가지고 쪼끔씩 하셔야 되는데.
그러게. 예. 그래 그래도 살살 돌아다니고 이렇게 어디 가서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는 성격이 아니라.
아 그 좀 돌아다니고 활동을 이렇게 하셔야 또 좋은 아 그러신 분이구나.
예. 예.
그러면 선생님 어떤 분을 만나고 싶은지 그 얘기를 한번 해 보세요. 남자가 어떤 분이면 될 것 같아요?
예. 아니 그냥 서로 예 저기 뭐야 편안하게 그냥 여생을 보내고 서로 만나서 근데 이제 뭐 같이 어 이제 혼인신고하고 뭐 이러고 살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친구같이 예예.
예. 아 친구처럼. 아 편안하게 말벗이라도 하고.
애 예예. 가 가 예. 애들한테 뭐 부담 안 주고 그냥 애들 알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편안한 사람.
어. 예. 그러니까 말벗이라도 하고.
예예예.
어 그래 그 그런 친구 그러면은 찾아 가지고 뭐 제일 해 보고 싶은 게 어떤 걸 해 보고 싶은데요?
그냥 여행도 다니고 그냥 예.
여행도 어 여행 어디 멀리?
아니요. 그냥 이 저 저기 여 우리 대한민국 인제 왔다 갔다 이게 경치 좋은 데를 예예예.
대한민국 안에? 그 몇 박 며칠로 가고 싶은데 여행을?
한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이나 이렇게 다녀오시 예.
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?
예예.
좀 부족할 것 같는데 이 정도 가지고는.
<laughs>
한 저기 일 주일씩 이렇게 가면 안 되나?
아유 그건 너무 너무 지루해서 안 되고. <laughs>
너무 지루해서 안 돼.
그래.
<laughs>
어.
음.
선생님 그 뭐 다른 조건은 없어요 그러면? 저기 편안하게 대화하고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뭐 재산이 좀 많다든가 그런 거는 또 생각을 안 해요?
예 예예. 재산이 많아 많아도 뭐 이 그 그러지 나 뭐 나중에 노후에 얼마나 쓰겠어요. 그냥 쓸 만큼만 있으면 되지.
아. 적당히만 있으면 돼요?
예. 예예.
선생님 키는 얼마 정도 돼요?
키가 제가요 지금 백 백오십 이에요.
예.
키가 작아요.
백오십 에 몸무게는요?
몸 몸무게가 오십삼 킬로 삼 킬로 나갔었는데요.
예.
지금은 지금 예 한 삼 킬로 빠졌어요. 사십 오십 킬로.
그럼 오십 킬로.
예예.
그 백오십 에 오십 킬로 하세요.
예예.
그러면 뭐 적당한 편이네 뭐. 어. 키는 저기 옛날 사람들은 키가 지금 사람들은 다 크지만은 옛날에는 백오십 정도 되는 여성분들이 많았는데.
예예. 그러니까. <laughs> 예.
어. 그러니까 절대로 키가 작은 키는 아닙니다 선생님.
예예.
어. 그 자녀들은 그 엄마가 이 사람을 만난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 삼 남매가 전부 다 이 환영을 하는 편이에요?
예. 반대는 안 해요.
절대로 반대는 안 해요?
예. 조카들도 그렇고 제가 오 남매의 맏이거든요.
어.
딸 넷에 아들 하나. 제가 맏이에요.
예.
예 조카들이 많아요.
예.
예 조카들도 맨날 뭐 기- 길에서 만나든 어디서 만나면 맨날 전화하면
아 다 가족들은 다 인제 찬성을 하네요, 사람 만나는 거에 대해서.
가라고. 그리고 얘 성격이 제가 인제 또 뭐 이렇게 저기 한 성격이 아니거든요.
성격이.
예예. 그러니까 활발하고 그러니까 엄마 저 누구 만나서 놀러도 다니고 그러라고 친구 만나라고 그래요.
아. 예. 예. 선생님 전에 그 식당 하셨다 그랬잖아요.
조카 예예예.
그때 어떤 식당을 하셨어요?
한식이요, 한식.
아 한식. 그 음식은 잘하시겠는데.
예. <laughs> 음식이요?
예.
그냥 그렇게 해요. 그 강릉시청-
음식은 뭐 좀 자신 있는 거 어떤 거 좀 하세요?
곱창전골 뭐 닭도리탕 이런 거 해요.
아 곱창전골, 닭도리탕.
예. 곱창전골 했었어요. 저 한우 곱창전골.
어. 한우 곱창.
예. 강릉시청 정- 저기 후문 앞에서.
예. 어 그래 가지고 돈을 좀 벌었어요?
돈 벌었는데 애들 삼 남매 대학 가르치고 이 여우살이 하니까는 남는 거는 얼마 없더라고요. <laughs>
아 삼 남매 대학 교육시키고 또 시집장가 보내고 다 하고 나니까 남는 게 없어요?
네. 예예. 예예.
그 자식들한테 갚아라 그래야지.
<laughs> 갚으라 <laughs> 갚고 있는 중이죠 뭐.
갚고 있는 중이에요?
예.
그 반드시 갚으라 하세요.
예.
그래. <laughs> 그래 갚아야지 당연히.
갚는- 갚는다고 그래요. <laughs> 그러니까.
엄마가 저기 얼마나 그 고생해 가지고 키웠는데 그거 모른다 그러면은 문제입니다. 그죠?
그러니까요.
어. 뭐 꼭 저기 어 물질적으로 갚는 것보다도 자녀들이 잘 살고 그런 게 다 좋은 거지 뭐.
예. 예. 잘 살고 있어요 다 삼 남매가.
음. 그러니까. 아 너무 보기가 좋네요. 그 자녀들도 다 저기 어 남자친구 만나는 거 찬성을 하고.
예.
예.
근데 그걸 다 네 제가 그렇게 얘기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해 못 하더만.
아, 이해 못하는 사람도 있지 그래.
예, 그러니까는요.
아, 근데 선생님 뭐 지금 연세가 옛날로 치면은 뭐 많은 연세지만은 지금은 많은 연세가 아니거든.
예예.
운동하고 또 관리하고 또 잘 드시고 해 가지고 다들 건강하시더라고 칠십 대 이렇게 돼도.
예, 맞아요.
뭐 심지어 팔십 대도 지금 저기 어 남자친구 구해 달라, 여자친구 구해 달라, 그 남자친구하고 저기 구해 주면은 뭐 어 일 주일 여행을 가고 싶다, 뭐 삼 박 사 일 여행을 가고 싶다, 그런 여성분이나 남성분도 많은데 칠십일 세면은 이제 한 뭐 인생의 한 반 정도 살았다.
아 그 그러니까요.
우리 백 세 시대라 그러잖아.
예.
그죠?
예예 예예예.
예. 지금도 얼마든지 그 좋은 분 만나 가지고 그렇게 사시면 좋잖아요.
네. 그 동생 동생이 자꾸 이렇게 막 권하더라고. 언니가 한번
아, 그 동생은 저기 사람을 안 만났어요?
만난 것 같아요.
만난 것 같아요. 제 유튜브에 출연을 하신 분이에요?
예. 잘 모르겠어요. 그거는 자- 자세한 건 모르고 인제
아, 어 어쨌든, 어쨌든 만난 것 같아요?
예.
아이, 그래 만났으니까 추천을 하겠지.
예.
만약에 제 유튜브 소개해 가지고 저기 사람을 만났으면은 전화해 가지고 인사도 좀 하고 그렇게 하라고 전해 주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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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그렇-
어 소개비도 좀 많이 주라고 그러고.
그러니깐요.
꼭 전해 주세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요, 선생님.
예. 네.
선생님 제가 좋은 분 찾아 가지고 소개를 드릴게요.
예. 네, 알겠습니다.